킬보님, 현재 상태가 어떠냐? 피드백 100번 정도 받음. 근데 제가 지금까지 가르쳐준 사람 중에 유일하게 답이 없는 분입니다. 답이 없는 분. 왜 답이 없냐? 그렇게 못하냐? 아닙니다. 뭔가 조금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얼추 하거든요? 근데 뭔가 저요 게임을 항상 다. 미치겠어. 현재 승률, 탑레는 에메랄드. 현재 실버. 승률 20%. 심지어 게임 다 봤어. 근데 그렇게 막 큰 문제는 없어. 이거 끔찍하지 않습니다. 이 상황이 지금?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탑레가 에메랄드인데 현재 실버인데 승률이 20%야. 근데 게임을 다 봤는데 별로 막 문제를 찝을 만한 게 별로 없다니까? 미쳐버린다고요 이제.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런 분들은 제가 좀 지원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반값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저도 화가 나요. 뭐가 문제인지. 그래서 내가 미드 야스오 같은 거 하면 나만 좀 즐기잖아. 아무래도 정글이 지금 뭐하고 있는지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정상적인 미드 챔피언을 하도록 하죠. 지금 상황이 이게 뭐냐고, 이게 매칭 주작이야 뭐야? 옆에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미드를 갈까 서포터를 갈까? 아, 좀 고민되네. 잠깐만요. 스킨 좀 뭐 있나 보고. <laughs> 어? 이거 좋은데? 유미한 다음에 뭐 하는지 한번 지켜볼까? 이거 어떻습니까? <laughs> 사이보그형 유미? 그럼 어때요 이거? 유미하면서 라면 먹으면서 이 사람 하는 것만 보기. 야, 이거 좋은데? 심지어 반값까지? 불닭 좀 끓여올게요. <laughs> 야, 이거 최고인데? 어떻습니까? 제가 그러면 유미하면서 뇌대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미하면서 피드백 해주기. <laughs> 진짜 아이디어가 샘솟는다. 당장 레디박아! 뇌대리는 아니고요. 일단 디스코드는 들어오시고, 예, 실시간 피드백. 그 뇌대리는 또 다른 영역이라서 순발력의 영역이라서 어렵고요. 실시간 피드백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님이 뭔가 행동을 하면은 제가 거기에 훈수를 둘게요. 니 뭔가 행동을 했어. 아, 지금은 이렇게 하는 게 나은데. 내가 이런 식으로 짜증나게 훈수를 둘게요. 아, 지금은 이렇게 하지. 지금은 이렇게 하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아마 아, 이럴 땐 이런 판단이 낫구나 이러면서 좀 실력이 오를 겁니다. 원딜이 좀 불쌍하다고? 야, 이 쌍놈 새끼야. 진영준이 유미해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 <laughs> 양심 개터졌죠? 뭐 본인은 그걸 모르겠지만. 지금 당신이 부족한 게 뭐냐면은 유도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판단하는 걸 좀 들으면서 아, 이럴 땐 이런 게 낫구나. 좀 느낌을 좀 아세요. 그러니까 기출문제 푼다고 생각하세요. 수학 공식을 외웠는데 기출문제를 풀어. 근데 그대로 문제가 안 나오잖아. 좀 다르게 나오잖아요. 2차 방정식 문제 푸는데 2차 방정식이 그대로 그냥 식만 나오는 게 아니라 영수가 민수랑 동네 한 바퀴 도는데 누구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잖아, 문제가.
아, 근데 귀멸의 칼날 옛날에 한번 쭉 봤는데, 최근에 다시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때는 되게 지루하게 봤는데, 근데 그, 스모인가? 아, 탄지로가 좀 안 걸려요.
채팅창 승률 20% 이후 나왔네요. <laughs> 당신이 입으려면 시청자가 떨어져.
뭐가 문제죠?
그러니까 내 방송을 왜 보는지를 좀 알아야지 사람들이. 왜냐? 목소리도 나긋나긋하고 sweet한 남에다가 적당히 재밌고. 당신의 목소리 너무 천박해요. 요네 정글은 또 뭐야?
너무 좋아서 계속 해보려고요. 그리고 예전에 이제 선생님이 항상
안 박아도 돼요.
상대가 레드 치면은 이게 좀 이상해지던데요? 선레드 하면은?
와. 자, 정수 좀.
선레드하고.
이제 피드백 갑니다. 와, 이 새끼 그새 뒤졌네. 아, 팀은 좆됐다 이거. 전장현님? 이거 완전 그냥 미친 새끼네. 팀운이 너무 없다. 승률 20%인 게 근데 팀운 탓도 좀 있어. 기본적인 걸 하고 있는데. 지하철 좀 그만 쳐막아. 정신 나간 새끼야.
원래 면상 좀 볼까? 아이고, 많이 화났나 보네.
자, 볼베 돌거북으로 뛰어가니까 프리 파밍하면 되겠네. 이러면은 블루도 먹어도 돼요. 이러면 일단 시비 좀 걸고. 자, 위에 싸우면 볼베랑 만납니다. 지금 위에서 싸우면은 지금 돌거북 먹고 내려, 지금 돌거북 먹고, 에?
네, 알고 있어요.
아, 봐봐, 휘발. 볼베 저 새끼 왜 도망가냐? 이것도 뒤진 건데. 아니, 딱 봐도 볼베 돌거북 먹고 이제 여기서 싸울 텐데 왜 거기서 싸워요? 빨리 밑으로 가서 jungling 해야지. 만나면 뒤지는데. 어차피 정글 카정당했으니까 거기서 뭐 다 처먹게요. 그거 엄청 오래 걸릴 텐데. 돌거북 아까 먹었는데 그걸 들어가고 있어요? 집중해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유충 시간도 봐야 돼요 지금. 2분 남았습니다. 먹을지 말지 미리 생각해야 돼. 이게
버리겠습니다.
유충이랑 이 정글 언제 나오는지를 봐야 돼. 여기 정글이. 여기 정글도 없으면은 이제 유충 상대가 먹으면은 할 게 없잖아. 유충 타이밍에 저 정글몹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알아야 한다고. 자, 곧 유충 나옵니다. 어떡할 거예요? 빨리 결정해요.
버릴 거예요.
왜요?
top mid 3대3 싸움 지고, 제가 볼베한테도 지고, 볼베 밑에 있긴 한데, 오면 바로 빼야 돼가지고, 애매합니다. 그냥 가장 칠게요. top을 치고 있는.
아, 이 새끼 존나 못하네. 거기 칼부 나오는 거 알고 들어간 거임?
네.
아, 빨리 박아. 존나 지루해. 심심해 죽겠어. <laughs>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요네가 카정병 걸린 놈 마냥 계속 카정 치니까 저 새끼도 빡쳐가지고 카정병 걸린 것 같다. 그새 전염된 거죠. 꽤 가끔 있는 일입니다.
아니 봐봐. 승률 20%인 이유가 있다니까? 아니 어떻게 저 라인이 그냥 져? 참 신기하네. bottom은 씨발 내가 있으니까 안 지는 거고. <laughs>
거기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아니 저 그냥 듀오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님 집중해요 그냥. 나 그냥 처음 보는 사람이야.
오케이. 근데 그래도 백핑은 찍습니다.
오케이. 말은 하지 말라고요. 듣기 싫으니까. 정글몹도 확인 안 해줄 겁니다. 원래 팀운이 그러니까. 뭐야 왜 swap했지 얘네들? 맵리로 이제 보는 거죠 이제 이런 거는.
야, 어? 너 뒤져? 찔러?
유튜브 하지 마시고. 아 이걸 왜 빼? 병신아. 아 팝콘 가루는 도저히 못 먹겠다. 앙? 앙 기모띠. 이 새끼 삐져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면은 복수할까 찾아다니는 새끼 같아. <laughs> 자, 전령 나왔고요. 용도 나왔고요. 볼베가 지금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오브젝트가 두 개 있는데 지금. 아, 아니네. 밑에 있네. 전령을 지금까지 안 치고 있었나 보네. 내 킬이야. <clears throat> 이것도 봐봐. 상대 욕먹고 있으면은 니 밑에 정글에 있잖아요. 근데 바로 위로 뛰어가진 않잖아, 여기로. 가봤자 어차피 늦으니까. 뭐해?
이제 그건 배웠어요. 네, 학습됐습니다.
그거랑 똑같아요. 지금 가면 어차피 늦으니까. 그러니까 계속 반대 동선을 어떻게든 유지하라는 거죠. 아, 아무도 안 온다. 좆됐다 이거. 좆됐다. 여기서 실력 보여줘야 된다 이거. 아! 존망띠. 밑에 싸움 났다. 밑에 싸움 났다. 어? 좋은데? 어그로 많이 끌었는데 이거? 세트 고립됐고요.
근데 이게 확실히 보니까 게임 수준이 너무 낮아가지고 전라인이 지더라도 이길 수도 있어. 지금 게임 수준이 너무 낮아. 이거 봐봐. 상대팀도 운영이 전혀 안 돼 지금. 전라인이 다 졌는데 그냥 막장 싸움이라는 거죠. 파이크 하는 거 봐라. 어이구 세트 하는 거 봐. 이 새끼는 뭐야? 아트록스 각 나오는데 이거? 야 이거 씨발 각이다 이거. <laughs> 시야 점수 4점. <laughs> 와드를 모르는 사나이. 예의상 와드 좀 박아줘야겠다. 근데 이분의 평균 팀운을 계산해가지고 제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대놓고 포기하면 안 되죠. 근데 백핑이라도 좀 찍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안 싸울 거면은. 좋은데요? 오, 이거 이기나? 말도 안 돼. 이걸 이겼다? 딜리셔스. 안 돼. 오, 뭔가 좋은데요? 상대가 못하네. 고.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다 잡았다, 이거. 다음 새끼도. 사르르 폭탄! 깨비. 우후. 어디 가게? 야, 갑작스러운 쉴드! 야, 깜짝 놀랐지? 쌍놈 새끼야. 오, 설마 이각을 보나요? 상대방 뻔하게 달려올 거 아니까 대기. 하지만 <laughs> 안다, 안다, 안다. 아이고, 아칼리 인지하는 시간이 무려 1초 걸립니다. 한 번 더. 바로 박아. 이럴 땐 궁으로 먼저 진입해야 돼. 할 거면은 2로 먼저 진입하는 게 아니라. 쉴드량 좆됩니다. 바론도 코앞에 있겠다. 바로 까자.
아, 이건 뇌절이죠. 그냥 빨리 바론 쳐 그냥. 개뇌절이야 이거. 다 포기했어 얘네들. 아우, 시간 낭비하는 거 봐. <laughs> 진짜 못한다. 그 중간중간 오더도 되게 중요하긴 하죠. 뭐 할 건지. 방금 건 그냥 바론 쳤으면 먹었을 텐데 본인의 오더 때문에 약간 좀 조진 것 같습니다. 아, 우사히님 피드백 신청하셨어요?
아, 그냥 치면 되는데, 이거. 아, 왜 안 치지?
갑자기 왜 그러세요? <laughs> 뭐 급발진을 하네 갑자기.
아니, 아니, 그냥 치면 되잖아요, 우리 팀이. 그럼 오는 거 잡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치는 척 하면서 대충 상대 끌어들이다가 내가 치는 거 보자마자 바로 오면 되잖아요.
아, 시끄러. 야, 얘네 이걸 이기네. 짜잔, 맥주. 만 할라 그러면은 님만 존나 죽이러 와요. 족같게. 나랑 팀이 똑같아.